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국민일보 손병호 논설위원의 오피니언을 소개해드리고요, 논평을 해드리겠습니다. 글 제목은 윤 대통령 작전 타임이 필요할 때이다. 입니다. 스포츠에서 작전 타임은 경기가 안 풀릴 때 특히 긴요하다. 나와 상대의 경기 양상을 점검해 부진한 점을 보강하거나 흐트러진 마음을 다 잡는 마인드 컨트롤을 통해 새 자세로 경기에 임하게 해준다. 뭐 틀린 얘기는 아니죠. 우리가 골프 칠 때도 골프에 3C가 있다고 하잖아요. 세 가지 C. 첫 번째가 confidence입니다. 자신감. 그리고 두 번째는 concentration, 정신 집중입니다. 마지막에 세 번째는 컨트롤입니다. 자기 통제를 해야만이 골프를 집중해서 칠 수가 있겠죠. 파리 올림픽 때 양궁이나 탁구에서 우리 선수들이 연달아 점수를 잃을 때 일부러 작전 타임을 불러 한숨 돌리게 한 뒤 새 마음으로 경기장에 나가게 해 역전에 성공하는 장면을 많이 봤다. 잘만 쓰면 전세 전환은 물론 승리의 발판도 될 수 있는 게 바로 작전 타임이다. <clears throat> 지금 윤석열 대통령한테 필요한 게 이런 작전 타임이다. 윤 대통령은 두 달 뒤 5년 임기의 반환점을 돌게 된다. 그런데 현 정부가 처한 형국은 아주 암울하다. 윤 대통령의 주요 개혁 과제들은 대부분 걸음마 단계로 아직 빛을 발하지 못하고 있다. 4.10 총선 참패 뒤 국정을 쇄신하겠다고 밝혔지만 국민들은 뭘 쇄신했는지 잘 모른다. 국민이 바란 쇄신은 일방통행식 국정 운영에서 벗어나 야당과 협치로 민생 문제를 해결하고 인적 쇄신으로 국정 분위기를 전환하며 여당과의 수직적 당정 관계를 바로 <coughs> 잡고 김건희 여사 논란을 잠재우라는 것이었지만 5개월이 지난 지금까지 어느 하나 제대로 된 것 같지는 않다.
야당과는 총선 뒤 영수회담을 계기로 협치가 펼치지나 기대했더니 오히려 지금은 관계가 더 악화됐다. 또 유능하고 참신한 이들로 인적 쇄신을 할 줄 알았더니 그런 인사는 별로 안 보였고 최근엔 뉴라이트 인사 논란까지 더해졌다. 한동훈 대표와 수시로 삐걱거리는 등 여당과의 관계도 냉온탕을 오가고 있다. 총선 전에도 논란이던 김 여사 문제는 제대로 된 사과 없이 시간만 흘러버리다 최근 김 여사의 활발한 대외 활동으로 여당에서조차 비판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국정의 현주소는 여론조사에서도 나타난다. 최근 한국갤럽과 리얼미터 조사에서 윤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은 20%대로 주저앉았다. 갤럽 조사에선 긍정 지지율이 딱 20%인데 언제 10%대로 내려갈지 모를 일이다. 그런데 이 여론조사가요, 정확하게 되고 있는지도 이게 의문이 갑니다. 예? 예. 이게 의문이 간다는 겁니다. 네. 여권의 텃밭격인 70대 이상과 보수층, 대구 경북에서도 윤 대통령한테 등을 돌리려는 낌새가 감지된다. 그런데 대통령을 우리가 국민들이 거의 약 50%가 선출을 했는데, 대통령은 헌법 규정에 의해서 임기 5년이 보장됐습니다. 그러면 현 정부와 여당이 좀 잘 국민들의 삶을 보살피면서 일을 잘할 수 있도록 우리가 지지하고 도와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등을 돌려서 되겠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지난 4월 10일 부정선거를 윤 대통령이 수사 지시하고 밝히면 역사의 위대한 대통령으로 저는 남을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런데도 정권 주변에서는 개혁엔 늘 저항이 따른다. 그렇죠. 노무현 정부 때도 인기 없는 정책으로 지지율이 떨어진 적이 있었다. 우리 대통령은 지지율에 일희일비하지 않는 상남자라는 말이 흘러나오고 있다. <clears throat> 여당조차 위기라고 진단하는데 안일한 인식이 아닐 수 없다. 여당 의원들은요, 정신 좀 차려야 돼요. 너무 안일하게 하면 안 돼요, 대처를. 능동적이고 정말 진정성 있고 진취적이고 말이죠. 적극적으로 일을 해야 돼요. 예? 과거에 높은 직책에 있었고, 예? 그리고 경제적인 여유도 있고, 뭐 나 4년 동안 보장된 임기 동안 뭐 아니라고, 나만 잘 살면 되지, 이런 사고 가지고는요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지독하게 해야 됩니다. 예? 야당 의원들 한번 보십시오. 예? 부정선거로 당선된 의원들이 더 설치고 있잖아요. 참 보면 한심스럽고 날뛰는 걸 보면 정말 가슴이 미어집니다. 윤 대통령의 성공적 국정운영을 바란다면 지금은 윤비 어청가를 부르는 게 아니라 작전 타임을 불러야 한다. 대통령이 현 상황을 객관적으로 들여다보고 국정쇄신을 할 수 있도록 보좌하는 게 그 일이다. 예. 대통령실에 말이죠. 수석비서관, 비서관들, 보좌관들, 직원들이 한 500명 되는데 그들이 대통령에게 힘을 실어주고 잘못된 게 있으면 이렇게 하자고 말이죠. 예? 직원도 하고 그런 정말 대통령이 잘 일할 수 있도록 보조해야 됩니다. 소신 있게 일을 해야 돼요. 그러려면 윤 대통령이 기존에 보던 사람들 말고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나 유인태 전 국회 사무총장 같은 여야 원로나 정치학자, 여론조사 전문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외교 등 각 분야 책사들을 두루 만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야 한다. 저도 지난 2월에 비공식적으로 대통령실이 이렇게 운영하면 미래가 있다, 발전지향적인 그런 토론을 가졌는데요. 제가 많은 걸 제시했습니다. 김건희 여사 백 있잖아요. 이거는 받아가지고 대통령 기록물실에 보관하면 되는 겁니다. 예? 뭐 말할 게 뭐 있어요? 이런 거 가지고 시시 따지고 말이죠. 야당에서는 이런 걸 가지고 말이죠. 대통령을 비판하고 말이죠. 예? 김건희 여사를 뭐 탄핵하겠다. 참, 이게 나라 꼴입니까 이게?
박지원 의원이나 유승민 전 의원처럼 쓴소리를 해온 이들을 만나도 좋고 야당 대표와의 회동도 피할 이유가 없다. 뭐 바른 얘기 틀린 얘기는 아니지요. 그런데 문제가 말이죠. 야당 의원 중에는 정말 진보적인 사고를 가지고 대한민국 국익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국회의원들도 있습니다. 반면 종북 세력 국회의원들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이들이 반국가 세력으로 나라를 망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윤 대통령이 그런 소신과 민심을 청취하는 작전타임 기회를 통해 진짜 쇄신에 나서야 한다. 대야 관계, 인적 쇄신, 여당과의 관계 정립, 김 여사 문제 등에 있어 획기적인 변화가 있어야 한다. 입법 권력을 틀어쥔 거대 야당의 실체를 인정하고 협력적 관계를 이끌어내야 4대 개혁도 탄력을 받을 것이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교육개혁, 노동개혁, 연금개혁, 교육, 연금, 노동, 의료개혁 이런 개혁들이 있는데요. 지금의 대통령실과 내각이 임기 반환점을 돌고서도 실적을 낼 수 있는지 재차 옥석을 가리고 전면적 인적 쇄신이나 야권 인사기용과 같은 극약 첩약이라도 해야 한다. 유력 대선주자로서의 한동훈 대표 위상을 존중하는 등 여당과도 빨리 한마음이 돼야 한다. 김 여사 문제로도 더는 진을 빼지 않도록 진솔한 사과 등의 조치가 따라야 한다. 또 진정한 사과를 하게 되면은요, 야당이 더 날뛸 겁니다. 이것도 문제가 있어요. 뭐를 잘못했길래 사과를 해야 됩니까? 그 최재형 목사 이놈이 간첩 아니에요, 간첩. 에? 지금 간첩은 누가 잡습니까? 국가정보원에서 잡도록 되어 있는데 국가정보원법이 문재인 정부 당시에 수사권을 박탈시켜버렸습니다. 경찰로 이관시켰어요. 예? 경찰이 뭐 간첩을 잡고 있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간첩들이 득실득실합니다 지금. 예? 윤 대통령이 어제 체코 방문길에 나섰다. 통상 대통령이 해외 나갔다 들어오면 국면 전환을 시도하곤 한다. 밖에서 국내 상황을 보다 객관화시켜 바라볼 수 있기 때문이다.
윤 대통령이 체코에서 돌아오면 국정에 대한 냉철한 진단과 입법 권력에 대한 현실적 인식을 통해 쇄신의 박차를 가할 수 있기 바란다. 임기 후반기에는 국정 동력이 떨어지기 쉬워 사실 일할 시간도 그리 많지 않다. 지금 쇄신의 기회를 놓친다면 두고두고 후회할지 모른다. 이 논설위원이 누굽니까? 손병호 논설위원께서는 지금 쇄신의 기회가 뭐라고 보십니까? 쇄신의 기회가 뭐라고 보냐고요. 제가 볼 때 지금 대한민국이 허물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허물어지고 있는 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수 있는 길을 이 시간에 대통령께 호소합니다. 지난 4.10 부정선거를 수사해서 막아야 됩니다. 이번 부정선거를 막지 못하면 돌아오는 2026년 지방선거, 돌아오는 2027년 대통령 선거에 패망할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임기 때 부정선거를 근본적으로 발본해야 됩니다. 그리고 부정선거 조사위원회를 발족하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 때 초대 검찰총장이 누구였습니까? 이원석 검찰총장이었죠. 제대로 수사한 게 있습니까? 제대로 수사 안 했어요. 2년 동안 뭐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수원지방검찰청 안양지청에서 부정선거 조사하고 있는데 철저하게 조사해서 밝혀야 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 미래가 있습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에서 50명에 가까운 국회의원들이 부정선거로 당선된 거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제가 이미 밝힌 바 있습니다. 제가 숫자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통계학의 대수의 법칙은 세계적으로 인정된 학문입니다. 제가 다 조사해 봤습니다. 그래서 부정선거 밝혀야 됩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부정선거로 당선된 사람이 날뛰고 있지 않습니까? 예? 뭐 전현희, 추미애, 요즘은 추미애 의원 조용하더군요. 전현희, 박찬대 원내대표 부정선거로 당선되지 않았습니까? 뭐 이재명 대표도 물론 말할 것도 없습니다. 무려 50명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윤 대통령님, 국내에 있는 고정 간첩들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경찰이 간첩을 잡을 수가 없습니다. 원래 국정원에서 간첩을 잡아야 되는데 수사권이 넘어갔습니다. 경찰로. 그리고 이번 더불어민주당 어느 의원이 국가정보원법에서 수사권은 박탈당했는데 조사권까지도 박탈시키려고 국가정보원법 대표 발의를 하는 의원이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국가정보원을 없애겠다는 거 아니에요. 심지어 검찰청까지도 없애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국내에 있는 간첩들을 체포해야 됩니다. 그리고 반국가 세력들을 차단시켜야만이 자유민주주의를 올바르게 세울 수 있습니다. 이것이 대통령이 해야 할 일이라고 봅니다. 그러면 대한민국은 G2 국가로 엄청난 국가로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정말 위대합니다. 정말 부지런하고 정말 훌륭합니다. 대통령이 나서서 해주신다면 대한민국 크나큰 위대한 국가로 탄생될 거라고 비롬하지 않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